안녕하세요. 탑브레인TV의 박성은원장입니다. 오늘은 학습 유형별 지도 방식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이들마다 정말 성격도 다양하고 타고난 성향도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수준도 천차만별이고요. 만약에 이 아이들을 다 같은 방식으로 획일화해서 가르친다면 과연 학습 효과가 날까요? 사과나무는 사과나무 기르는 법이 있고 포도나무는 포도나무 기르는 법이 따로 있잖아요. 우리 아이들도요, 다 타고난 성향에 따라서 다르게 지도를 해야 정말 학습 효과가 제대로 날 수 있답니다. 학습 유형별 지도에 앞서 공부하기 싫어하는 아이들은 어떻게 지도하는 게 좋은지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국어 문해력을 키워주기 위한 베이스 과정은 바로 수준별 독서입니다. 중학교 학생들 중에서 독서 능력이 초등학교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어휘 수준도 이해 능력도 초등학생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경우들이 진짜 많아요. 이 학생들에게 학년에 맞는 중학교 도서를 읽게 한다면 무슨 말인지 도무지 이해를 하지 못해서 책도 읽기 싫어하고 국어 학습도 싫어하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고 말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학생들은 무엇부터 시작해주는 것이 좋을까요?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쉬운 책부터 본인이 골라서 읽게 해야 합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동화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은데요. 스토리가 있는 책을 읽다 보면 몰입력이 생기거든요. 집중력과 이해력 그리고 학습 지구력이 부족한 아이들에게 이렇게 쉬운 독서를 하게 하면은요, 기본적인 읽기 능력 그리고 집중력 그리고 지구력이 생겨나기 시작한답니다. 그리고 읽기 자체에 대한 부담이 흥미로 바뀌기 시작할 거예요. 저학년 동화가 술술 읽히고 또 재미있어지고 또 그러다가 점점 시시해지기 시작하면 약간 수준을 높여서 초등학교 고학년 수준의 책을 읽게 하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또 나아가 점점 자기 학년 수준에 맞는 책 읽기로 나아가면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문해력 PT를 시켜주세요. 문해력 PT는 학생 수준에 맞는 문학, 비문학 문제집을 가지고 개별 지문 분석 훈련을 해나가는 방식을 일컫는데요. 만약 중학교 2학년이지만 아이가 초등학교 5학년 수준이라면 초등학교 5학년 문제집을 가지고 지문 분석 훈련을 하면서 하나하나 문제를 해결해 나아가는 과정을 시켜나가면 된답니다. 짧은 단지문으로 훈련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큰 부담 없이 공부해 나갈 수 있고요. 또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본인이 글을 읽고 또 이해하고 그리고 스스로 지문을 분석하면서 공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진짜 자기 문해력이 발달하기 시작할 거예요. 기본적으로 공부 동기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라면 학습 성향에 따라 어떻게 지도해야 되는지 이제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UNI 학습 유형 검사 툴을 가지고 간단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아이들의 학습 유형은요, 크게 4가지로 나뉘는데요.
행동형, 그리고 규범형, 탐구형, 이상형 이렇게 네 가지 유형입니다. 먼저 행동형의 아이들은 어릴 때 움직임이 많고 말도 많고 그리고 장난도 많고 그렇습니다. 이 아이들은요, 초등학생 때 산만하다는 이야기를 좀 들었을 거예요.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한다는 말을 듣기도 하고 또 나가서 뛰어노는 것을 좋아해서 공부랑은 좀 거리가 멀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행동형의 아이들은요, 친구들에게 인기가 굉장히 많고요. 또 어디를 가나 리더를 하려고 들고 또 친구들이 또 이 아이들을 잘 따르기도 합니다. 행동형의 아이들이 중학생이 되면 어릴 때보다는 얌전히 앉아있는 시간이 좀 길어지긴 했어도요. 여전히 공부 시간이 길지 않고 집중력도 약할 수가 있습니다. 친구들과 어울려 놀거나 또 운동을 좋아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이런 행동형의 아이들에게 잘 맞는 학습 지도 방식은 체험학습이나 그리고 모둠 활동, 토의나 토론, 질의응답을 통한 학습 등입니다. 고교학점제 시대에는요, 이런 다양한 교육 활동이 지금보다는 많아질 수 있으니까요. 행동형의 아이들에겐 좋은 소식일 수 있겠죠? 어머님들이나 또 선생님들은 이 행동형의 아이들에게 행동이 산만하다, 또 집중력이 왜 이렇게 짧으냐, 말이 왜 이렇게 많냐 하면서 핀잔만 주려고 하기보다는요, 이러한 아이들의 타고난 성향을 이해하고 존중해 주면서 학습을 오감을 이용한 체험으로 습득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제시해주기 위해 노력하고요. 또 토의나 토론, 구술 활동을 통한 방법으로 그 학습을 자기화 해나갈 수 있도록 하는 그 방법을 연구하면서 적용해 보도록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행동형의 아이들은요, 리더의 성향을 타고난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디에서도 다른 아이들에 대해서 뒤처지는 것을 싫어하거든요. 이런 성향을 고려하여 약간의 경쟁심을 활용하거나 이룬 성과를 인정해주는 방식으로 동기유발해 나갈 수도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로요. 규범형의 아이들은요, 주어진 틀과 규칙 그리고 질서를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 타입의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요, 기본적으로 성실하고 책임감이 있는 아이들이고요. 또 과제를 내주면 내주는 대로 다 해와야 직성이 풀리고 또 어떤 방법을 알려주면 알려주는 대로 적용하려고 노력을 하는 아이들이에요. 한마디로 모범생 스타일입니다. 하지만 규범형의 아이들은 기본적인 규칙이 정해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혼란을 느낄 수 있거든요. 너가 알아서 혼자 공부해봐 라고 하면은 어찌 할 줄 몰라서 당황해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요, 기본적인 학습 프로세스를 알려주고 그 안에서 반복 훈련해 나가면서 성실하게 자신의 주어진 공부를 해 나갈 수 있도록 옆에서 관리해주고 그리고 도와주어야 하는 유형입니다.
또 이러한 규범형의 아이들은 선생님이나 부모님께 인정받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적절한 피드백과 칭찬 그리고 인정이 필수랍니다. 규범형의 아이들은 주어진 틀 안에서의 공부는 잘하지만 그 이상의 공부를 하지는 않을 수 있어요. 현실에 안주하거나 또는 창의적인 문제 해결을 어려워하거나 예외적인 상황에 대한 학습 대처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본인의 성향에 대해서 알고 장점은 살리고 그리고 단점은 보완해 나가려는 노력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좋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로요, 탐구형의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탐구형의 아이들은요, 하나에 꽂히면 아무도 못 말리는 아이들입니다. 어릴 때는 공룡에 꽂히면 몇 달 또 몇 년을 공룡책, 공룡 장난감, 공룡 노래에 묻혀 살았을 수도 있어요. 엄마가 아무리 다른 것을 줘봐도 관심사에 꽂히면 다른 건 관심 바뀌고 그것에만 일정 기간 동안 빠져서 사는 아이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탐구형의 아이들이 크면은요, 어느 한 가지의 공부에 몰입하고 깊이 파면서 높은 수준까지 성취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학을 너무 좋아해서 수학 공식을 다 외워버리거나 수학 문제를 미친 듯이 풀거나 그리고 수학 문제를 스스로 만들면서 주변 사람들을 놀래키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관심사가 학교 교과목 중에 하나라면 정말 다행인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기는 합니다. 중학생인데 학교 시험과는 상관없는 일본 애니메이션에 꽂힌다거나 또 추리소설에 꽂힌다거나 또 요리에 꽂힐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부모님은 정말 미치고 답답해 죽겠을 겁니다. 이런 탐구형의 아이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 사람들의 인정이나 칭찬 따위는 아랑곳하지도 않고요. 또 혼을 내더라도 그것이 잘 먹히지 않습니다. 그 분야에 대한 순수한 호기심으로 원리를 탐구하고 그냥 깊이 공부하는 것을 즐길 뿐인 것이죠. 탐구형의 아이가 어떤 것을 집중하면서 그 분야를 파고 있는 중이라면 그건 이상한 게 아니라 당연한 것이고 또 자기가 타고난 대로 그 성향대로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러한 아이들을요, 마치 이상한 아이 마냥 취급을 하거나 또는 그 관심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못하게 막거나 또 혼내거나 하면 자존감이 확 떨어진 채로 인생을 재미없게 살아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과나무를 기르면서 사과나무 기르는 방식이 아니라 다른 나무, 소나무를 기르는 방식으로 기른다면 사과나무가 사과나무답게 크지 못하겠죠. 그래서 어쩌면 열매를 내지 못하는 나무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심하면 말라 죽을 수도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상형의 아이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상형의 아이들은요, 사람과의 관계가 정말 중요한 아이들이에요. 국어 선생님을 좋아하면 국어 과목을 좋아하고 또 음악 선생님이 마음에 들면 음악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는 그런 아이들이랍니다. 이상형의 아이들은 마음이 매우 여리고 또 상처를 잘 받습니다. 심지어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에게 상처를 받게 되면 잘 먹지도 못하고 잠도 자지 못하고 공부에도 집중을 하지 못합니다. 이상형의 아이들을 지도할 때는요, 수업이 끝난 후에 이름을 한 번 더 불러주면서 사탕이라도 하나 쥐어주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 선생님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라도 그 과목을 열심히 공부할 겁니다. 엄마 아빠와의 관계도 너무 중요해서요. 부모님이 내가 1등을 하기 원하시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그리고 이상형의 아이들은요, 친구 관계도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좋은 친구들을 옆에 둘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관리해주고 또 항상 사람들과의 관계가 갈등이 생겨서 고민하고 있지는 않은지 세밀하게 보살피고 보듬어 주어야 하는 그런 유형의 아이들이랍니다. 이상형의 아이들은 자기 개발이 매우 중요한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옆에 있는 어른이 이런 아이들에게 자신의 꿈을 찾게 도와주고 그 꿈을 위해서 자신을 끊임없이 성장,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지지하고 격려해주는 그러한 교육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이상형의 아이들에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내가 너를 특별히 아끼고 사랑하고 있다라고 하는 인식을 심어주면요, 최선을 다해 그리고 행복하게 열심히 공부해 나갈 겁니다. 자, 지금까지 학습 유형에 따른 지도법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 밖에 학습 유형 4가지뿐만 아니라 조합형들이 매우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종류의 아이들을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 아이들 타고난 대로 모두 그 존재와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공부해 나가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야기해드려 보았습니다. 나라마다 교육제도가 다 다르잖아요. 우리나라의 교육이 아직까지는 획일화되어 있어서 다양한 아이들의 성향에 따른 개별화 교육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현실입니다. 요즘 아이들 사이에서 인기인 MBTI 아시죠? 성향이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는 분위기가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점점 더 퍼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교육 현장에 있어서도요, 아이들 각각의 타고난 성향과 그리고 학습 유형에 따라서 아이들에 맞게 지도를 해 나갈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나와 다르다고 해서 이상하거나 잘못된 것이 아니라 다 타고난 성향이 다르다는 것, 그리고 그 다름에 맞게 최적의 교육 방법을 찾아서 적용하고 실천하는 것, 그것이 우리 교육하는 사람들이 이뤄가야 할 과제가 아닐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